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갑자기 뇌질환으로 쓰러지셔서 결국은 식물인간, 그 다음에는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 수술을 3회 이상, 많게는 평생 어떤 불구로 살 수도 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40, 50대에 해당되신 분들이 이런 경우다고 보시면은 필히 개명을 하신 다음에 이게 개선이 돼야 된다. 적어도 80% 이상은 모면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명인들의 이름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는 성곡도사입니다. 이름이 좋으면 운명도 바뀝니다. 오늘 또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의 이름을 가지고 재미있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름풀이의 주인공은 조선 3대 왕이었던 태종 이방원의 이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건국의 중심에 있었던 이방원의 이름은 어떠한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는 7획이죠. 이게 꽃다울 방이라 하는데 10획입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8획으로 보일 건데 원래 이름풀이는 자모를 그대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4획이 아닌 풀초 그대로 6획에 해당이 되고 밑에가 4획입니다. 그래서 10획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이거 모론이라고 하는데요. 멀다 할 때 쓰는 한자인데 이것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면 14획으로 보일 건데 옆에 있는 이걸 보면은 이렇게 해서 7획에 해당되는 책받침이라고 우리가 일명 말하는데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또한도 17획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두 개를 더해 볼게요. 17, 27, 27과 7을 더하니까 34. 또 오행도 달아볼게요. 1 플러스 1대 7, 8은 금. 7, 금. 여기도 또 7이 나와서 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금에 해당이 된다는 거. 오행은 조금 있다가 수리 풀고 나서 다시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는데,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작명가가 지었는지 비전문가가 지었는지를 보겠습니다. 17은 작명가가 사용을 하는 수리에 해당이 되지만 27과 34 수리는 절대 사용을 하면은 안 되는 수리에 해당이 되고, 또 금만 3개 있는 것은 좋지 않다. 그래서 작명가가 짓지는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수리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7수리 용진격이라고 하는데, 용감하고 전진하고 굳세게 펼쳐가는 수리이며 스스로 분발하고 창달하는 형상이다. 큰 뜻을 품고 대업을 성취할 수 있는 좋은 수리이다. 또한 지혜가 출중하니 남보다 앞서가는 능력을 10분 발휘할 수 있다. 또한 자립으로도 대성하며 이름을 천하에 알리고 여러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된다. 특히 갈로군이 강하고 해외운도 좋아서 외국에서 명예와 부를 얻을 수 있고 부와 귀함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길한 수리이다. 특히 군, 검, 경 등 권력기관에 종사하는 사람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수리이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17수리를 좀 더 설명을 해드린다면, 이방원이란 태종 이방원은 고려시대에 태어났고 고려시대에도 이 사람은 지금 과거급제를 했더라고요. 과거급제, 우리 지금 말하는 고시, 행정고시, 사법고시를 패스했다. 그래서 이분은 여기에 지혜도 출중하고 천하의 이름도 알리고, 유일하게 이 이방원이란 사람만 유일무이하게 조선 왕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분만이 과거급제를 통해서, 또 왕은 과거급제로 해서 된 건 아니겠지만 과거급제까지 통과할 정도로 머리가 엄청나게 우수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17수리하고도 부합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7수리는 안 좋은 것은 좀 자존심이 세고 강한 사람들이 많고, 아울러서 고집이 강한 사람들이 많고, 융통성이 좀 부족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27수리 자주 나오는데 중단격이라 합니다. 영웅이 꺾이는 수리이며 중도에서 좌절하는 형상이다. 큰 일을 도모하다 중도에서 실패하기 쉬우며 조난이나 행액, 변리, 이별, 금난, 또 단명 등의 위험이 있다. 사업가에게는 재물의 환란, 부부에게는 이별의 아픔, 장수에게는 패배의 아픔을 가져다주는 최악의 수리이다. 액운이 중첩되어 사업에 실패하니 아내도 가출하고 난치병도 얻는 흉함이 중첩되는 수리이다. 이제 27수리 항상 말씀드렸죠. 뭐 적이 많고 비난 공격도 많이 받고 그런 사람한테 많다. 또 이과계통의 종사자가 많고 이런 경우 그 욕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수리에 해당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안 좋은 것은 난치성 질환으로 뭐 수술하거나 평생 약을 먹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 34수리.
별난격이라고 하는데요. 조업을 개성하지 못하고 파괴되는 운이며 가정이나 회사도 파멸하는 형상이다. 사교적인 수완이 좋다면 일시적으로 재물이 풍부하고 평안할 수 있으나 곧 가정이 깨어지고 사업도 불운하며 건강도 악화되는 재난이 연이어 발발한다. 갑작스런 재난이 닥침으로 수습할 겨를 없이 패망하는 수리이다. 처자식과도 상별하기 쉬우며 심지어는 행액을 당하여 폐가 망신하는 등의 흉한 운에 속출한다. 또 파란이 많고 인생이 항상 좀 실패하기 쉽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피해를 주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 자, 이 34수를 좀 더 설명을 해드린다면 우리 지금 이름풀이를 81수리라는 것에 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81수리 중에 개중에 가장 안 좋은 34수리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 34수리에 있는 분들은요, 풀이 그대로 별난을 일으키거나 또 별난을 당하는 그런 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분은 남자인데 이방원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남성에 해당이 되는데 여성분들은 더 안 좋습니다. 한 2배, 3배 이상 안 좋다는 거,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행에 대한 부연 설명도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오행에서 우리가 인생 살면서는 금, 금, 금 하면 아마 좋죠. 그러지만 이 이름풀이에서는 금이 3개 있다는 것은 쇠가 많고요. 쇠는 같이 부딪히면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이름풀이에서는 좋게 생각을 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항상 몸의 건강의 문제점, 뭐 27, 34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행만 가지고도 아무리 수리가 좋아도 오행애가 이렇게 금금금으로 되어 있는 분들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저도 아신 분 중에서 아는 친구의 부친이셨는데 이렇게 금금금으로 나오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은 갑자기 뇌질환으로 쓰러지셔서 결국은 식물인간, 그 다음에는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 해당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수술을 3회 이상, 많게는 평생 어떤 불구로 살 수도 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40, 50대에 해당되신 분들이 이런 경우다고 보시면은 필히 개명을 하신 다음에 이게 개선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그걸 적어도 80% 이상은 모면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태종 이방원, 뭐 드라마나 영화 제목으로도 자주 나오고 뭐 얼마 전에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 조선 3대 왕, 가장 어떻게 보면은 잔인했던 왕 중에 한 명이었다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왕자의 난을 통해서 자기의 뭐 이복 형제가 됐던 다 죽여버렸잖아요.
그 정도로 아주 우리가 강한 사람이다, 잔인한 사람이다 볼 수 있지만 그것 또한도 우리가 이렇게 이름에서 찾아볼 수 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선 왕들, 또 나아가서는 뭐 제가 역사학자는 아니지만 이름으로 풀어주는 왕들의 이름을 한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성곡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